해외 선물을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해외 선물 요리를 아주 맛있게 하는 남자 박셰프. 오늘도 해외 선물 시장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좋은 수익을 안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그 시장 상황 주요 뉴스들을 통해 가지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하락 요인은 어제 그 9시 15분에 발표했던 미국의 ADP 비농업 고용지표 그 악화가 영향을 줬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런데 사실 그 비농업 고용지표 발표할 당시에는 그렇게 하락하지는 않았습니다. 결국 헤드라인 뉴스가 지금 그 다우 1% 하락, 고용 충격 플러스 미중 무역 전쟁 우려 이렇게 돼 있지만 실질적으로 고용 지표 악화에 대해 가지고 그동안 계속 별다른 그 반응을 안 보였듯이 어제도 발표 당시에는 그렇게 그 주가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모양은 아니었다라고 볼 수가 있죠. 지난 한 달 동안 그 민간 고용이 2023만 명이 그 일자리가 감소를 했습니다. 그러니 상당히 큰 충격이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지금 뉴스를 한번 다시 한번 자세히 한번 살펴보면 그 1차 무역 그 합의 이 부분이 코로나19 때문에 미국과 중국이 서로 잘잘못을 따지고 있죠. 그래서 감정이 좀 악화되고 있고 무역 합의가 트럼프가 막 트위터에서 얘기한 것처럼 그냥 중도에 흐지부지 마무리될 수도 있다. 그런 우려가 좀 생기고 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그 기름값, 유가가 5일 동안 계속 상승하는 모습이 나타나는데 어제 제가 그 유가는 조정을 좀 받을 거라고 말씀드렸었죠. 장중에 고점에서 뚝 떨어지는 모습이 나타났었고, 오늘은 유가가 조금 소폭 반등하는 모습이 좀 나타나고 있네요. 자, 4월에 사라진 고용이 2만 개가 넘었다. 자, 이런데도 불구하고 사실 그 고용지표에 대한 그런 영향이 생각보다는 그렇게 시장에 크게 영향을 주진 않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왜냐? 오늘 그 미국장 개장 전 유럽 시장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미국 주가가 오히려 나스닥을 선두로 해가지고 굉장히 그 반등이 세게 나오고 있습니다. 나스닥 현재 1.4% 올라가고 있고, 다우는 1.14% 올라가 있으니까 평소의 움직임으로 본다라고 하면 상당히 그 상승폭이 작지는 않다라고 볼 수가 있죠. 자, 오늘 그 경제지표 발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뭐 특별히 어제 그 원유 재고 발표가 있었는데 원유 재고 그 재고량이 조금 많이 감소된, 증가폭이 좀 감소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상승의 힘을 좀 더했지만 발표 이후에 오히려 떨어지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자, 오늘은 뭐 그 중요한 지표는 영국 쪽에 통화정책 보고서 발표가 있는데 그 파운드화에 좀 영향을 줄 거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BOE 그 재무 안정 보고서 뭐 이런 것들 보다도 BOE의 그 우리나라 말로는 뭐 영란은행이라고 얘기하는데 그 영국의 그 중앙은행 역할을 하는 그 영란은행에서 금리 발표가 있습니다. 현재 금리는 0.1%인데 동결로 일단 예상이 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유럽 쪽에서 특히 그 조금 지표들이 잔잔한 것들이 발표 예정이 되고 있고, 크게 중요한 건 없습니다. 유럽 쪽에서. 자, 영국의 금리 발표, 이게 제일 조금 영향을 미친다고 볼 수가 있고, 이미 발표를 했습니다. 보니까. 자, 0.1% 동결로 그냥 지나갔네요. 자, 프랑스 그 산업 관련된 산업 생산 지수 굉장히 악화되고 있는 그 모양새다. 12.7% 마이너스로 예상이 되는데 오히려 마이너스 16.2%로 발표가 됐습니다. 자, 이것보다도 지금 우리가 지금 이 시간 이후에 좀 관심을 가져야 될 지표는 미국의 실업수당 청구 건수. 자, 이번 주에도 300만 건이 더 늘어날 거다. 이게 뭐 워낙에 빠르게 증가하고 있어가지고 정확한 수치를 못 내고 어렴풋이 그냥 지금 보면 300만 건 이렇게 나타나 있죠. 자, 이 그래프를 한번 살펴보면 최근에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발생한 겁니다. 굉장히 급등했죠. 현재 뭐 한 3천만 건 가까이 누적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내일 중요한 고용지표 발표가 있는데, 일단 오늘 왜 내일 끝까지 보느냐, 오늘 그 시장에도 어느 정도 주춤하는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원래 그 비농업 고용지표가 그 발표되기 직전 하루 전에는 보통 시장이 관망하는 그런 분위기가 많이 나타나는데 요즘은 등락폭이 워낙 크게 나타나니까 그렇지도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차트를 보면서 다시 한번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차트는 미국의 S&P 500 지수 일봉 차트입니다. 어제 그 움직임을 일단 일봉으로 확인해 보면 음봉으로 떨어져서 0.87% 하락 마감하는 모습이 일단 나타났어요. 선물은 그 현물인 그 주가 지수의 가격하고는 약간은 차이가 납니다. 완전히 똑같지는 않고. 그래서 뭐 그 비교할 필요는 없지만 일단 현재 그 0.87% 하락 마감했고, 오늘 다시 아시아 시장서부터 유럽 시장 개장 이후까지 계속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1.19% 상승을 해서 어제 그 시가 부근까지 조금 더 넘어갔다라고 볼 수가 있죠. 분봉으로 살펴보면 어제 제가 아주 예상을 기가 막히게 했죠. 어제 시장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정강 후약의 그 시장이 될 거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어제 아시아 시장을 거쳐서 유럽장까지, 미국장 개장 전까지 계속 상승세가 쭉 이어지다가 그 미국장 개장 이후에 조금 박스권의 흐름이 좀 나타났죠. 그러다가 새벽 3시에 딱 고점을 어느 정도 형성하고 더 넘어가지는 못하고 그때부터 급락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자, S&P는 사실 어제 오후 한 7시, 8시 이때 또 미국장 개장할 때 장 초반 이 가격을 못 넘어서고 그냥 쭉 빠졌지만, 나스닥은 오히려 그 상황이 조금 다르게 흘러갔습니다. 자, 나스닥 분봉으로 좀 살펴보면은, 자, 지금 오늘 차트까지 지금 같이 보이고 있는데, 어제 그 분위기가 완전히 좀 틀리죠. 그 미국장 개장 이후에도 상승세를 조금 더 하다가, 마찬가지 딱 새벽 3시에 급락하는 모습이 나타났어요. 자, 이 급락하는 그 지수의 등락폭이 금액으로 따지면 상당히 크다고 볼 수가 있는데, 약 한 2,000불 넘게 떨어졌습니다. 한 계약당. 그러니까 한 계약만 매도를 했었다고 하더라도 2,000불 장 막판까지 한 두세 시간 만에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죠. 자, 오늘 아주 강한 모습으로 다시 반등하고 있는데, 시장이 뭐 시장 그 분석에 따르면 코로나19에 대한 그런 우려 때문에 여전히 하락에 대한 그런 두려움이 있다라고 하지만, 보시다시피 지금 나스닥 같은 경우는 코로나19하고 관련 없는 그 언택트 기업들, 그리고 뭐 기술주들, 이런 그 종목들이 아주 코로나하고는 상관없이 좋은 실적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 현재 빠지질 않고 계속 상승세가 유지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죠. 자, 올라간다라고 하면 여전히 나스닥이 가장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볼 수가 있고, 현재 모습으로 봐서는 상당 기간 박스권의 그 움직임을 지금 보이고 있는데, 지금 고점을 살살 높여가려고 하고 있죠. 앞전 고점까지는 지금 아직 도달을 못했지만, 자, 이 상태로라고 하면 오늘 저녁에 미국장 개장 이후에 그 전고점 9144포인트까지 도달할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그렇게 볼 수가 있죠. 자, 오늘도 뭐 한 장 마감 무렵까지는 상승세가 좀 이어진다고 봐야 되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차트를 조금 더 긴 차트로 펼쳐서 보면 상승 추세대를 만들면서 지지라인 딱 받치면서 이렇게 추세대를 형성하고 있죠. 자, 이렇게 지금 현재 상승 중에 있다. 그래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상단 추세대에 부딪히면 다시 매도 관점으로 짧게 봤다가 그 하단에서 다시 매수 잡거나 이런 전략이 좋을 것 같은데, 거의 일봉으로 봐서는 그 전고점 그 부근에서 되밀리지 않을까 이런 조심스러운 전망을 해봅니다. 자, 다우지수도 한번 좀 살펴보면 상대적으로 다우지수가 그 S&P나 나스닥보다는 조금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거는 다우지수의 은행이라든가 조선, 뭐 항공 이런 그 코로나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는 종목들이 많이 포진하고 있다 보니까 그럴 수밖에 없다. 예, 그렇게 볼 수 있고, 어제 그 낙폭을 자, 분봉으로 한번 살펴보면 어제 낙폭을 그 장 마감 무렵에 상당히 키우면서 마감을 했는데, 자, 오늘 아침 오전 8시에 저점 찍고 그때서부터 줄기차게 지금 상승하고 있습니다. 아, 이 아시아 시장에서 뭐 이렇게 올라갈 게 있나 그런 생각도 좀 들죠. 자, 그러면 아시아 시장에서 움직이는 홍콩 지수, 항생 지수를 한번 좀 살펴보면은, 항생도 보면은 별로 올라가지는 않았어요. 예. 박스권 흐름으로 오늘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오늘 아침 그 개장이 여기입니다. 자, 쭉 올라갔다가 다시 쭉 빠졌죠. 자, 오늘은 사실 그 일봉으로 항생 지수를 본다고 하면 어제 그저께 그 상승세가 좀 이어지면서 오늘 상승 흐름이 좀 추가적으로 나타날 거다 이렇게 예상해 볼 수 있었는데 그렇지는 못했어요. 자, 다시 내려왔다가 다시 반등을 했지만 또 떨어지고 완전히 박스권에 완벽한 박스권의 흐름을 보이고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죠. 자, 이걸 조금 더 확대를 해서 보면, 예, 자, 떨어지고 있지만 전저점까지 안 내려가고 다시 반등할 가능성이 있는데, 미국 시장이 그 지수가, 미국 지수가 지금 아시아 시장에서 상승 흐름이 좀 나타나고 있으니까 그 영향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상대적으로 홍콩 지수는 그렇게 크게 올라가는 모습은 아닌 것 같아요. 자, 그 홍콩은 사실 그 거래하는 그 기준 달러가 홍콩 달러이기 때문에 사실 일반적인 분들은 그렇게 많이 거래를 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워낙에 그 증거금도 크고 등락이 좀 크다 보니까 즐겨 하시는 분들도 가끔 계십니다. 자, 일본 니케이 지수입니다. 니케이 지수, 뭐 미국 지수하고 한번 비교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차트 바꿨는데도 불구하고 거의 비슷하죠. S&P 지수하고 자, 니케이 지수 거의 비슷한 모양새로 현재 흘러가고 있고, 거의 동조화되는 그런 분위기로 따라서 움직이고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아시아 시장 상승 마감했는지는 잠깐 한번 보면, 예. 자, 이건 조금 더 봐야 되겠네요. 자, 다시 찾아보려니까. 자, 일단은 현재 니케이 선물 지수는 차분히 미국 지수 따라 가지고 쭉 올라가는 모습이죠. 자, 오늘 장 마감 무렵의 분위기는 역시 상승 마감했네요, 보니까. 자, 서로 아시아 시장에서의 주가 지수, 중국 지수라든가 상해 지수, 중국의 이제 상해 지수라든가 뭐 홍콩 뭐 그리고 일본 지수 이런 것들이 오히려 미국 지수에 영향을 주는 경우도 있는데, 우리나라 국내 선물 거래하시는 분들은 거의 나스닥 선물을 보면서 거래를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는 미국 지수 입장에서는 장외 시장인데도 불구하고 미국 지수가 아시아 시장을 이끌어 나가는 그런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는 메인 시장이 열리지는 않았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움직이는 거 보면 상당히 아시아 시장은 미국 시장 눈치를 많이 보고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죠. 자, 오일 한번 보겠습니다. 오일 어제 일봉을 한번 좀 살펴보면 5일 연속 상승하고 어제 조정받을 거라고 그랬죠. 결국 하락폭을 조금 더 키우다가 오늘 다시 반등이 조금 나왔는데 오늘도 하락세가 조금 이어지고 있어요. 네, 하락세가 조금 이어지고 있고 오늘까지는 조금 조정받지 않겠나. 그래서 매도 관점으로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예, 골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골드. 자, 골드도 일봉으로 다시 한번 살펴보면 어제 그 골드 하락세 이어지고 있고 좀 주춤주춤하다고 말씀드렸죠. 결국은 어제 하락폭을 조금 더 크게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지금 최근에 이 그 1668달러, 온스당 1668달러 부근에서 저점 형성하면서 조금씩 저점을 더 들어 올리고 있는데 바로 직전 저점이 1676달러 한 100틱 정도 올라온 정도에서 저점이 형성이 됐어요. 자, 그러면 한 100틱 위라고 하면 1685달러 정도, 네, 그 정도 선이 이번 하락의 바닥이 될 가능성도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현재는 일봉상으로 골드가 천천히 떨어지고 있는 중이다. 시장이 불안할 때 원래 골드가 각광을 받는데, 최근 코로나 바이러스가 뭐 창궐할 때, 그때 막 심각해질 때 주가 떨어지면서 그때는 오히려 이렇게 일봉이 가파르게 떨어지는 같이 떨어지는 현상이 나타났는데, 이거는 미국에서 경기 부양책을 발표하기 전에 기업들이 현금 확보를 위해 가지고 갖고 있던 모든 자산들을 마구 팔아제끼다 보니까 금이고 은이고 뭐 할 거 없이 전부 다 같이 떨어진 거죠. 그 이후에 이 반등한 거는 미국에서 부양책을 내놓고 난 다음에 달러 가치 하락에 대한 반대급부로 골드가 각광을 받기 시작을 했죠. 그래서 쭉 올라갔습니다.
자, 어느 정도 부양책이 마무리되는 시점에 골드가 떨어질 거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4차 부양책까지 썼는데 또 나쁘면 더 돈을 풀 수 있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죠. 그래서 아직은 더 이상 뭐 미국에서 부양책을 안 쓸 거다라고 단정적으로 얘기를 못하기 때문에 부양책이 더 나오면 골드는 더 상승합니다. 자, 그렇게 하시고 그리고 그 상승한다고 하더라도 시중에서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골드 사야 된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 또 거기가 고점이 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아직은 상승 중에 조정받는 그런 흐름이 보이고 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환율 잠깐 짧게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호주 달러 상승세 이어지고 있고, 파운드화 어제 떨어지고 오늘 다시 소폭 반등 나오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그림들이 좀 비슷비슷하게 박스권으로 한 달째 옆으로 횡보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자, 캐나다 달러 역시 유가의 영향을 많이 받는데 현재 유가가 좀 안 좋게 움직이다 보니까 급격하게 떨어지고 난 다음에 반등이 나와도 옆으로 횡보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 긴 흐름으로 봤을 때는 지금 호주나 뉴질랜드, 뭐 캐나다, 파운드 할 거 없이 전부 다 좀 저평가되어 있는 구간에 들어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유로화도 보면 여전히 아직까지 반등의 기미는 나타나지 않고 있다. 자, 쭉 차트를 기억해 놨다가 환율적으로 좀 장기 투자할 만한 종목도 눈에 좀 띄는 것 같습니다. 자, 엔화 서서히 상승하는데 굉장히 느린 걸음으로 천천히 올라가고 있죠. 자, 그러다가 이렇게 갑자기 또 올라갈 수가 있는데, 이거는 이때는 코로나 때문에 시장이 불안할 때 오히려 엔화가 각광을 받으면서 이렇게 급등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떨어진 원인은 뭡니까? 예, 경기 부양책 나오면서 그 미국 달러가 떨어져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주가가 반등할 때 같이 엔화는 떨어졌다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아무튼 통화 중에는 그 엔화 분석이 가장 어렵다고 합니다. 왜냐? 이게 안전자산이다 보니까 미국 달러의 그 강세 약세에 따라서 오로지 움직이질 않고 별도의 그 성격을 가지고 좀 움직이는 경향이 좀 있다. 뭐 이런 정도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그 환율 전망까지 살펴봤고요. 오늘 그 전망을 해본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그 지수들은 거의 떨어질 만한데 아직 안 떨어지고 있어요. 어제 그 새벽 3시 이후에 떨어질 거다라고 한 제 예상은 아주 적중을 했는데, 오늘은 장 끝까지는 상승세가 좀 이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제 하루 조정받았기 때문에 그 흐름이 장 막판까지 쭉 이어질 가능성이 좀 높다. 그렇게 봤을 때 매수 관점을 계속 유지를 하고 내일 정도나 매도 관점으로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나스닥의 상승이 굉장히 두드러지는데 나스닥은 섣불리 매도했다가는 낭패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3대 지수 중에서도 조금 약한 부분이 다우지수라 그랬죠. 오히려 등락폭은 조금 더 나스닥이나 S&P보다는 적게 움직이지만 매도 쪽으로는 진입하려고 하면 다우지수가 오히려 좀 유리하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오늘 시장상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